아, 저희 네.
피자를 먹어서. 그래서 전부 다 또 얼굴 피자 있구나. 피자 먹고 얼굴 피자.
저희가 이게 에스엔에스 중독자인 사람이 템플스테이로 에스엔에스 중독을 이제 좀 이겨내자고 하려고 상담을 받으려고 온 거예요, 스님한테.
음. 오. 어.
그래서 지금 여기를 여기가 스님 나오는 여기
음. 하면은 그래서 질려가지고 그만두는 게 아니라 더 하게 돼.
네. 어...
잠조차도 안 자고 하게 돼. 그러면서 이제 건강을 잃어가면서 죽어가면서도 하는 게 중독이야.
어...
그렇게 되는 거야.
근데 이미 다 찍어놔서 <laughs> 바꿀 수가 없는 내용이라 가지고.
아, 그렇구나. 그럼 좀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고 하지.
그리고 그 예.
그런 거는 선생님.
영화는 영화니까요.
상상은 상상일 뿐이니까.
예.
아, 그래도 연습이야, 연습, 연습.
네.
에스엔에스에 중독되어서
내려가면서 얘기하는 거야?
에스엔에스에 중독되어서 이것을 고치고 제가 지금 데려오게 된 이유가 에스엔에스에 요즘 너무 빠져가지고.
음.
자, 계속 들리지? 너, 나 둘 이거 하는 거 봐봐.
슛 들어갈게요.
좀만 밑으로. 레디. 롤.
구루마 방으로 들어가시는 아, 들어.
네, 잠깐만, 이 정도, 이 정도만 하자. 아니, 다 빼면 안 돼. 제발, 네, 한번 와보세요. 스님, 스님
안 봤지.
하고서 문고리 잡으시고
아니, 안 보는 게 정상 아니야?
잠깐만, 열면 근데 이쪽으로 열리니까.
아, 더 양아줬잖아요.
아니요, 열리면서 저쪽에서 커튼 열, 여시면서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.
네가 못하니까 그런 말.
아, 그럼 여기서 오시는 것까지 찍고 끊고 방 안으로 들어가서 한 번 더.
어, 어, 어.